세트 이십오 대 이십삼, 이 세트 이십오 대 이십, 어, 일, 이 세트를 모두 우리가 가져갔습니다. 이 대 영이 됐습니다. 자, 수원체육관, 아, 지금
아하, 멋있습니다.
네.
팬들의 응원을 보세요. 모두 불을 밝혔습니다.
저도 수원체육관이 홈 경기장이지만 이런 모습은 처음 보거든요.
예. 예.
저희 국내 리그 때도 이런 모습을 좀 자주 봤으면 합니다.
자, 이 열기가 고스란히 어, 리그로 옮겨졌으면 좋겠는데요.
네.
어, 지금 여기가 어, 콘서트장이 아니잖아요.
네, 마치 뭐 우리나라 선수들이 아이돌인 것처럼 콘서트장 같네요.
<laughs> 어, 그런데 경기 한 시간 전에 보통 이제 선수들이 어, 워밍업을 위해서 이제 코트 안으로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 함성이 사실 아이돌 열기와 다르지 않아요.
그렇습니다. 뭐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가지고 있고 태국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우리 선수들인데 뭐 한류 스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, 하지만 더 꾸준히 더 겸손하면서 노력을 해야겠고요.
예. 네. 그렇습니다. 아, 저는 좀 아쉽네요. 두 분이 대표 생활을 조금 더 하셨어야 되는데.
지금도 많이 하고 있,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좀 오래 하셨죠?
네.
예.
네.
이제 그만하시고요.
네.
자, 이 대 영 이 세트 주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. 제가 경기 전 폴란드 코칭 스태프에게 물어봤어요. 폴란드의 강점이 뭐냐, 어, 뭘 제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느냐고 물어봤는데 서브와 블로킹이 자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
네.
그런데 지금 우리가 더 잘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 일, 어, 이전에 맞붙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그런 점에서 뭘 본인들의 장점이 있다는데 그보다 우리가 더 거기서 기록이 좋아지고 있고요.
예. 자, 이 세트 기록을 보시죠. 서브 에이스 이 대 일로 우리가 앞섰고요. 블로킹도 삼 대 이로 앞섰습니다. 어, 그리고 폴란드가 범실이 조금 더 많았네요.
그렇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일, 이 세트 모두 내용면에서 폴란드를 앞서면서 어, 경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.
폴란드가 경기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우선 리시브가 흔들리면 솔직히 세터를 쓰면 폴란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겠지만 쓸 수 없는 공이 많았고 또 스마젝 선수가 오늘 굉장히 처지면서 일 세트 우리 선수들이 막
예.